안녕하세요. 올바른 다이어트 정보를 전달하는 하뇽쌤의 건강한 다이어트 채널의 트레이너 김한용입니다. 저에게 다이어트 코칭을 받은 분이 체중은 줄었는데 셀룰라이트가 생겼다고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복부나 엉덩이, 허벅지 등에 주로 나타나는 오렌지 껍질처럼 울퉁불퉁한 조직을 셀룰라이트라고 합니다. 잘 사용하지 않는 근육 부위에는 지방이 늘어나기 쉽고 이런 부위에 셀룰라이트도 생기기 쉽습니다. 그리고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잘 나타나는 이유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영향 때문입니다. 또 보정속옷이나 스키니진 같은 끼는 옷을 입으면 혈액 및 림프 등의 체액 흐름을 방해하므로 대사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못해서 셀룰라이트가 생길 수 있습니다. 보정속옷을 입거나 가슴을 모아주거나 올려준다는 브래지어를 착용하시면 일시적으로 몸에는 이뻐 보일지 모르지만 체지방을 늘리고 셀룰라이트를 늘려서 오히려 외모를 망가뜨리게 됩니다. 지방세포가 늘어나거나 지방세포에 지방이 과도하게 쌓이는 비만과 달리 셀룰라이트는 신진대사 과정에서 배출되어야 할 노폐물이나 독성물질이 체외로 배설되지 못하고 지방세포와 엉켜진 상태로 조직에 정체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방세포에 중성지방이 과도하게 쌓이면 림프의 순환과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게 되어 피하 조직이 딱딱해지며 셀룰라이트가 생기게 됩니다. 피하 조직이 딱딱해지면 중성지방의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쉽사리 줄지 않고 점점 더 늘어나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또 운동 부족이나 과도한 칼로리의 섭취, 스트레스 등은 지방을 과하게 축적시켜 셀룰라이트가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잘못된 식습관도 셀룰라이트를 늘리게 됩니다. 지방이나 탄수화물은 많고 섬유소가 적은 음식은 셀룰라이트를 악화시키는 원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셀룰라이트를 없앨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다이어트를 통해 체지방 자체를 줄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셀룰라이트 조직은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쉽게 대사가 이루어지는 다른 지방세포의 지방이 먼저 소모되어 일반적인 식이조절과 운동으로 체중을 줄이고 몸매를 다듬어도 셀룰라이트는 잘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것은 아닙니다. 셀룰라이트도 지방이므로 적절히 관리하면 없앨 수 있습니다.
셀룰라이트는 대사가 쉽게 이루어지지 못하므로 쉽게 쓰여질 수 있는 다른 지방이 먼저 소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룰라이트 조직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면 지방의 대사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상태가 되므로 셀룰라이트를 없애는데 도움이 됩니다. 셀룰라이트 조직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으로 결합증 마사지가 있습니다. 결합증 마사지는 결합 조직을 직접 자극하는 마사지 방법을 말합니다. 애초에 연구 목적은 자율신경 기능의 균형을 개선하는 것이었습니다. 임상실험을 거치면서 자율신경 기능의 개선뿐만 아니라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데에도 효과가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일반적인 마사지는 근육에 자극을 줍니다. 근육에 자극을 주려면 약한 자극보다 강한 자극을 주게 되므로 경우에 따라서는 림프관을 손상시키거나 근육 내 출혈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결국 일반 마사지는 셀룰라이트를 제거하기보다는 셀룰라이트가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되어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결합증 마사지를 한다고 지방이 그냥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마사지를 통해 셀룰라이트 조직을 유연하게 만들어 대사가 쉽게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든 후에 운동을 통해 지방을 연소시키면 마사지를 받지 않으면 소모되지 않았을 지방을 소모되도록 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즉, 결합증 마사지를 하여 대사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상태를 만든 후에 운동을 실시하여 지방을 연소시켜야 비로소 셀룰라이트 조직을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체지방 자체가 많다면 쉽게 연소될 수 있는 다른 체지방이 먼저 소모되므로 셀룰라이트를 줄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해서 체지방률부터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결합증 마사지를 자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결합증 마사지를 한다고 셀룰라이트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사지는 셀룰라이트 조직의 지방이 잘 연소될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것 뿐입니다. 운동을 해서 지방을 연소시켜야 셀룰라이트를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랜 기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합증 마사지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셀룰라이트 다이어트 책을 참고하세요. 셀룰라이트를 없애려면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하고 운동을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결합증 마사지에 대해 오래 설명을 드린 것은 잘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한 것이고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운동을 하면 체지방을 소모하는 효과도 있지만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셀룰라이트를 줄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원하는 결과를 얻을 때까지 꾸준히 지속하는 것입니다. 수년 혹은 수십 년 동안 체지방이 늘어나고 셀룰라이트가 늘어났는데 며칠 혹은 몇 달 만에 원하는 결과를 만들려고 하시나요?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것은 단기간에 되지 않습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지속하세요. 좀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주변 분들에게 하뇽쌤의 건강한 다이어트 채널을 추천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멋진 몸매 만드시길 응원합니다. 화이팅!